사람의 수명에는 보이지 않는 고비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 시기를 무사히 건너지만 누군가는 그 시점부터 급격히 무너집니다. 그 갈림길의 나이가 바로 75세입니다. 통계로 보면 75세 이후 우리 몸의 모든 지표가 한꺼번에 꺾이기 시작합니다. 심장은 예전보다 20% 느리게 뛰고 근육량은 절반 가까이 줄며 기억력은 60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누군가는 75세에도 골프를 치고 여행을 다니며 새로운 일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같은 나이에 걷는 것조차 힘들어집니다. 무엇이 이 둘을 갈라놓을까요? 유전일까요? 체력이었을까요? 아니면 마음가짐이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의학과 심리, 통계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75세가 인간 수명의 고비가 되는 7가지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고비를 건너는 사람들의 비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75세는 끝이 아닙니다. 잘만 넘기면 인생의 두 번째 황금기가 시작됩니다. 공감 프롤로그. 70세 전후까지만 해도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는 아직 젊어, 아직 괜찮아. 조금 피곤해도 금세 회복됐고 조금 아파도 하루 이틀이면 나았으니까요. 그런데 75세를 전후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신호들이 찾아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유난히 무겁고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찹니다. 이름이 생각이 안 나고 약속이 겹쳐 헷갈립니다. 무엇보다도 의욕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때 느낍니다. 아, 이제는 나도 예전 몸이 아니구나. 이제는 뭘 조심해야 하는 나이가 되었구나. 한 74세까지 등산 다니던 분이 계셨습니다. 정상까지 오르던 그분이 76세부터는 무릎이 아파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졌죠. 병원에서는 퇴행성 변화입니다. 자연스러운 노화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분에게는 그 한마디가 너무도 냉정하게 들렸다고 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75세의 고비란 단순히 건강 수치가 나빠지는 시점이 아닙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관계와 세상이 한꺼번에 달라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80세 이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떤 분은 이때부터 자신을 다시 세우고 새로운 인생 이막을 시작합니다.
또 어떤 분은 이 시기를 두려움으로 넘기며 조용히 세상과 거리를 두게 됩니다. 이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75세를 앞둔 분들 혹은 부모님이 그 나이를 맞이한 자녀분들께 이 고비를 넘어설 길을 함께 찾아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왜 75세가 인간 수명의 결정적 분기점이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75세가 인간 수명의 고비인 7가지 이유. 1. 신체 기능의 가속 노화 구간 진입. 노화는 서서히 진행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75세를 전후로 신체의 노화 속도는 갑자기 가속됩니다. 예를 들어 60세에서 70세까지 10년 동안 근육량은 평균 10% 정도 줄어듭니다. 그런데 70세에서 80세 사이엔 무려 30% 이상이 사라집니다. 특히 남성은 허벅지 근육, 여성은 팔 근육이 빠르게 약해지죠. 이 시기에는 폐활량도 20% 이상 감소합니다. 숨이 차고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이유입니다. 심장의 펌프력도 떨어지면서 피가 말단까지 잘 돌지 않아 손발이 차고 피로가 쌓입니다. 이 현상을 의학에서는 가속 노화 구간이라 부릅니다. 신체가 일정 수준까지는 버티지만 그 임계점을 넘으면 회복력이 급격히 줄어드는 구간이죠. 쉽게 말해 75세는 우리 몸이 낙하 곡선으로 전환되는 시점입니다. 조금만 넘어져도 회복에 몇 달이 걸리고 감기 하나에도 입원까지 이어집니다. 이때부터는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게 아니라 몸의 시스템 자체가 속도를 잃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 시기를 무사히 넘기면 80세 이후에도 건강 수명이 유지된다. 즉 75세는 건강 수명과 질병 수명의 갈림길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 시기에 무엇을 해야 할까요? 실천 포인트 1. 근육 유지. 매일 30분 가벼운 근력 운동을 생활화합니다. 무릎에 무리 없는 의자 스쿼트, 손목 아령, 계단 오르기 등 체중의 30% 이하 저강도 중심으로 통증이 생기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실천 포인트 2. 유산소와 근력의 병행. 유산소 운동만 하면 근육이 빠지고 근력 운동만 하면 심폐 기능이 약해집니다. 하루에 걷기 20분과 근력 10분, 단순하지만 노화 속도를 늦추는 황금 비율입니다. 실천 포인트 3. 회복력의 관리. 수면 7시간, 단백질 섭취. 매끼 단백질 20g 이상가 필수입니다. 단백질 부족은 근감소의 주범입니다.
어르신에게는 식사보다 단백질 관리가 생명선입니다. 결국 75세의 몸은 단순히 나이 든 몸이 아니라 이전과 전혀 다른 새로운 신체 조건으로 바뀌는 시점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고 새 리듬에 맞춰 생활을 재설계해야 합니다. 몸의 속도를 이해하면 노화는 두려움이 아니라 준비가 됩니다. 2. 뇌의 인지 전환기와 기억력 급락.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방금 하려던 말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약속 장소는 기억나는데 시간이 가물가물합니다. 이런 경험 요즘 많으시죠? 놀라실 필요 없습니다. 이건 병이 아니라 뇌가 새로운 단계로 들어섰다는 신호입니다. 75세 전후 뇌의 중심인 해마의 기능이 60대 후반보다 약 30% 정도 감소합니다. 뇌세포가 갑자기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 세포 간 연결이 느려지고 정보 전달 속도가 떨어집니다. 쉽게 말해 예전엔 5차선 고속도로로 달리던 신경 전달이 지금은 2차선 일반 도로로 바뀐 셈입니다. 기억이 늦게 도착하는 건 당연한 일이지요. 문제는 여기서 나는 이제 나이 들어서 안 되라고 단념하는 순간입니다. 그 생각 자체가 뇌를 더 빠르게 굳게 만듭니다. 반대로 뇌는 훈련하면 언제든 새 길을 냅니다. 이를 뇌의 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신문을 읽고 제목을 한 줄로 요약해보거나 매일 5분씩 어제 있었던 일을 일기처럼 써보는 것만으로도 뇌세포 사이의 연결이 다시 살아납니다. 한 연구에서는 75세 이상 어르신이 매일 악기나 글쓰기를 꾸준히 6개월 한 결과 기억력 점수가 평균 15% 이상 향상됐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기억은 잃는 것이 아니라 다시 연결할 수 있는 것. 실천 포인트 1. 짧은 회상 대화. 매일 아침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날 있었던 일 한 가지를 이야기해 보세요. 얘 어제 저녁에 무슨 반찬 먹었더라? 이 단순한 회상이 뇌의 해마를 자극합니다. 실천 포인트 2. 신문 한 줄 요약. 신문 기사나 뉴스 제목을 한 줄로 정리해보기. 단어 선택, 문장 구성 자체가 뇌의 언어 영역을 깨웁니다. 실천 포인트 3. 암기보다 표현 중심. 기억하려고 애쓰기보다 느낀 점을 말하기를 연습하세요. 감정 표현은 기억 회로를 더 오래 유지시킵니다. 75세의 뇌는 퇴화하는 뇌가 아닙니다. 속도를 조절하며 새로운 방식으로 작동하는 뇌입니다.
그 리듬을 이해하고 작은 자극을 꾸준히 주는 것이 인지 노화를 막는 첫걸음입니다. 뇌는 늙지 않습니다. 단지 다르게 작동할 뿐입니다. 3. 만성질환의 복합화 시점. 75세를 전후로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약을 평생 드셔야겠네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하나만 있어도 피곤한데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찾아오는 시점이 바로 이 무렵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이를 복합 만성질환 시기라고 부릅니다. 우리 몸의 대사 기능은 서로 연결돼 있습니다. 혈당이 오르면 혈압이 오르고 혈압이 오르면 혈관벽이 손상되어 콜레스테롤이 쌓입니다. 그 결과 75세 이후에는 세 질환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40% 이상입니다. 문제는 약입니다. 당뇨약, 혈압약, 콜레스테롤약. 서로 다른 의사에게 처방받다 보면 같은 성분이 중복되거나 상호작용으로 피로감, 어지럼증이 생깁니다. 실제로 어르신들의 낙상사고 중 약 부작용으로 인한 어지럼이 원인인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약보다 중요한 건 조율입니다. 이 시기에는 병을 없애려는 치료보다 균형을 유지하는 관리가 훨씬 중요합니다. 실천 포인트 1. 약 중복 확인. 최소 3개월에 한 번 복용 중인 약 목록을 병원에 가져가 중복 처방 확인받기. 약봉투를 버리지 말고 가족에게 사진으로 공유해두기. 실천 포인트 2. 약의 부작용 일기. 약을 바꾼 뒤 피로, 어지럼, 입맛 저하 등 변화가 있다면 간단히 메모해 두세요. 다음 진료 때 그 기록이 의사에게 정확한 단서가 됩니다. 실천 포인트 3. 식습관의 단순화. 약보다 더 큰 변수는 식단입니다. 자극적인 반찬, 짠 국물, 밤늦은 간식이 약효를 무력화시킵니다. 맵기 소금 한 꼬집 줄이기만으로도 혈압약 효과가 15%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75세 이후의 건강관리는 치료가 아니라 조율입니다. 너무 완벽하게 고치려 하지 말고 몸이 편안한 리듬을 찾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병을 다스리는 지혜는 약의 개수가 아니라 내 몸의 변화를 얼마나 잘 관찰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75세의 몸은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다만 균형 있게 조화로워야 합니다. 4. 사회적 관계의 급격한 축소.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75세 이후 많은 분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조용히 혼자가 되어갑니다. 직장 동료와의 연락은 끊기고 아이들은 각자의 가정으로 흩어집니다.
같이 등산하던 친구 한두 명은 건강 문제로 나오지 못하고 그 자리는 서서히 공백으로 남습니다. 이 시기를 심리학에서는 2차 사회 단절기라고 부릅니다. 퇴직 후 첫 10년이 지나며 삶을 함께하던 사람들이 하나둘 사라지고 그 결과 고립감과 우울감이 동시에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 시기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의 사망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무려 26%나 높다는 통계입니다. 의학적으로도 사회적 고립은 흡연 비만보다 더 큰 위험 요인으로 분류됩니다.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과도하게 분비시켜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혈압과 혈당까지 높입니다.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만성질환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이 문제는 치료가 아니라 연결로 해결됩니다. 실천 포인트 1. 약한 연결 유지. 매일 통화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주 1회 친구 한 명에게 잘 지내시죠? 한 통의 문자면 충분합니다. 이런 느슨한 관계, 위크 타이가 삶을 지탱하는 버팀목이 됩니다. 실천 포인트 2. 함께 식사하는 시간. 주 1회 누군가와 밥 한 끼를 함께 하세요. 식사는 단순한 영양 섭취가 아니라 사회적 교감의 의식입니다. 실제로 함께 식사하는 노인은 고독사 위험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실천 포인트 3. 새로운 공동체 만들기. 교회, 복지관, 평생교육센터 등에서 취미, 건강, 봉사 모임에 참여해보세요. 새 친구 만들기는 젊은 사람만의 일이 아닙니다. 75세 이후의 인맥은 생명선입니다. 친구를 잃는 것은 슬픈 일이지만 새로운 관계를 포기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관계는 나이를 먹지 않습니다. 마음을 여는 순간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혼자보다는 함께, 그것이 75세 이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백신입니다. 5. 생활환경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 노년의 안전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고는 집 안에서 일어납니다. 특히 75세 이후 낙상사고는 단순한 넘어짐이 아닙니다. 자립생활이 끝날 수도 있는 결정적 전환점이 됩니다. 통계에 따르면 75세 이상 어르신의 낙상 중 60%가 욕실과 침실 그리고 계단에서 발생합니다.
넘어져 골절이 생기면 평균 30% 이상이 다시 걷지 못하게 되고 그 후 1년 내 사망률도 2배 가까이 높아집니다. 의학에서는 이를 낙상 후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넘어진 충격보다 다시는 걷기 무섭다는 심리적 위축이 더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75세 이후의 집은 더 이상 거주 공간이 아니라 건강장치로 바뀌어야 합니다. 실천 포인트 1. 조명은 안심 등으로. 어두운 복도, 욕실, 침대 옆에는 자동 센서 조명을 설치하세요. 밝은 조명 하나가 낙상 사고를 막는 가장 확실한 예방책입니다. 실천 포인트 2. 욕실 손잡이와 미끄럼 방지. 욕실과 화장실에는 반드시 새로 손잡이를 설치해야 합니다. 타일 위 매트는 오히려 미끄러우니 고무 패드형 미끄럼 방지 시트로 교체하세요. 실천 포인트 3. 가구 배치 점검. 복도나 방에 걸리적거리는 물건을 두지 마세요. 침대 높이는 무릎보다 약간 낮게, 밤중에도 바로 앉았다 일어날 수 있게 조정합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의학적 치료보다 훨씬 더 큰 생명력을 지켜줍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 치료에는 큰 돈을 쓰지만 집 안전에는 거의 신경 쓰지 않으시죠. 하지만 진짜 건강은 병원 밖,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집 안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안전한 집, 편안한 조명, 정돈된 공간이 여러분의 내일을 지켜줄 가장 든든한 보험입니다. 병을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 넘어지지 않는 집이 더 큰 약입니다. 6. 경제적 안정성과 노년 스트레스. 나이가 들수록 걱정이 줄어들 거라 생각했지만 75세 이후의 삶엔 또 다른 고민이 찾아옵니다. 바로 돈의 걱정입니다. 국민연금을 받아도 생활비가 빠듯하고 병원비, 약가, 자식 결혼 비용까지 겹치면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통장이 비어갑니다. 특히 75세는 소득이 끊긴 지 10년이 넘는 시점입니다. 그동안의 저축이 바닥나기 시작하고 의료비, 간병비, 주거비 같은 고정지출이 급증하는 시기입니다. 경제 불안, 스트레스, 건강 악화의 순환고리. 문제는 이 경제적 불안이 몸과 마음 모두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수면장애, 혈압 상승, 면역 저하로 이어지고 결국 병원비가 더 늘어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경제적 안정감은 단순히 돈의 액수가 아니라 예측 가능한 생활에서 옵니다. 얼마가 남았는지보다 이번 달에 얼마가 나갈지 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실천 포인트 1. 생활비 구조 점검. 매달 지출을 고정비와 변동비로 구분해 보세요. 고정비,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는 미리 자동이체 설정으로 관리하고 변동비, 식비, 외식비, 용돈은 한도 봉투로 나누면 지출 감각이 살아납니다. 실천 포인트 2. 주택연금, 장기요양보험 활용. 집을 담보로 매달 연금을 받는 주택연금은 75세 이후 안정적 생활비 확보에 도움이 됩니다. 장기요양보험 등급을 미리 신청해두면 예상치 못한 간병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실천 포인트 3. 돈보다 중요한 심리적 여유. 70대 이후의 스트레스는 대부분 돈이 부족해서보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서 생깁니다. 적게 써도 괜찮다는 감정적 확신이 건강을 지켜줍니다. 경제적 여유보다 더 큰 자산은 마음의 여유입니다. 돈은 줄어들 수 있지만 안정감은 노력으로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75세 이후 돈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불안을 관리하는 것이 진짜 노후의 지혜입니다. 7. 존재 의미의 재정립, 삶의 목적 상실 위험. 몸이 조금 아파도 돈이 조금 부족해도 사람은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왜 사는가를 잃는 순간 그때부터 진짜 노화가 시작됩니다. 75세 이후 가장 두려운 것은 질병이 아니라 삶의 목적을 잃는 것입니다. 회사에서는 더 이상 부르지 않고 가정에서는 역할이 줄고 사회에서는 조용히 뒷자리에 물러나게 됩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나 같은 사람은 필요 없지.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가장 큰 빛이 되는 때입니다. 손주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이웃에게 반찬을 나누는 것, 그 모든 순간이 누군가의 마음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그건 아무 젊은이도 대신할 수 없는 역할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나는 아직도 세상에 도움이 된다고 느끼는 어르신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7년을 더 건강하게 산다고 합니다. 삶의 의미는 곧 면역력입니다. 실천 포인트 1. 나눔의 루틴 만들기. 봉사, 후원, 재능 기부처럼 거창한 게 아니어도 됩니다. 하루에 한 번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이 최고의 나눔입니다.
실천 포인트 2. 배움의 끈 이어가기. 평생교육센터, 온라인 강좌, 독서 모임 등 새로운 배움은 뇌와 자존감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배움은 현재에 머무는 힘입니다. 실천 포인트 3. 작은 목표 설정. 하루 10분 걷기, 손주에게 편지 쓰기, 식물 가꾸기처럼 작지만 꾸준히 이룰 수 있는 목표가 삶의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75세는 역할이 끝나는 나이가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삶의 의미를 새로 쓰는 나이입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이 향하는 방향은 언제든 젊게 할 수 있습니다. 존재의 이유를 잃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짜 장수하는 사람입니다. 75세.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마지막 언덕처럼 보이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길이 열리는 문턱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7가지 고비. 몸의 변화, 기억의 저하, 병의 복합화, 관계의 단절, 환경의 위험, 경제의 불안, 그리고 삶의 의미의 흔들림. 이 모든 것은 결국 삶을 다시 조율하라는 신호입니다. 노화는 싸워 이겨야 할 적이 아닙니다. 그저 속도를 조절하며 함께 살아가야 할 리듬입니다. 건강은 숫자가 아니라 삶의 태도입니다. 75세 이후의 인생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어떻게 의미 있게 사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몸을 돌보는 일, 관계를 이어가는 일, 그리고 마음의 방향을 바로 세우는 일. 그 모든 것이 바로 인생 이막의 첫걸음입니다. 75세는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인생이 진짜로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이 영상을 부모님께 혹은 75세를 앞둔 소중한 분께 공유해주세요. 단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